왜 웃어?
니네 보고 싶은 마음이 충전되는 그런 기분 느껴본 적이 있냐? 나 그렇게 이쁜 애 처음 봤어. 네 스타일은 아니지.
왜 그렇게 생각해?
사랑하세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티빙 오리지널 시리즈 우리가 사랑했던 모든 것에서 고유 역을 맡은 오세훈입니다. 고유라는 친구는 되게 의리 있고 열정 넘치고 싸움도 잘하고요. 농구 천재라고 불릴 정도로 농구를 잘하는 친구예요.
아, 나 참 농구 수업은 피하고 싶었는데. 고유, 멋있게 한번 보여줘.
가장 친한 친구 준이가 있는데 신장 이식을 해줄 정도로 그 친구를 지키는데 되게 애를 쓰는 네, 그런 친구입니다. 열나는데?
아니야.
선생님, 위 아파요. 생일 축하.
아, 어여들 먹어.
준이야, 너는 한결같이 하는 게 있어서 좋겠다. 심심해도 공부하고 기분이 좋아도 공부하고 짜증나도 공부하고 스트레스 받아도 공부하고. 할머니, 걱정 마. 내가 준이한테 신장 줄 거야. 엄마는 반대할 자격 없어. 지금 선택하라면 선택할 거야. 엄마보단 준이야. 장기 이식을 받으신 분들에게 나타나는 증상이라고 하는데요. 어, 기증자의 성격, 기억 그런 것들이 어, 수혜자에게 전이되는 그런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준이가 저처럼 변하게 되는 그런 것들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동생 미쳤다는데?
왜? 더 어때?
아니, 진짜 예쁘다.
나는 혈액형이나 별자리로 사람을 알 수 없다고 생각해. 그 사람이 가진 비밀, 그걸 이해해야 그 사람을 알 수 있는 것 같아.
많은 선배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에너지를 조금 많이 받아서 편안하게 좀 하지 않았나. 너무 좋았어요. 바로 당신 아들이라네. 내 아들이라는 사람은 없고. 내가 이 맛있는 걸 왜 갖다 줘? 우리 이제 주요 배우들과는 되게 많이 호흡을 맞췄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되게 수월하게 되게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준이야.
타이밍이 딱 맞게.
고유만이 줄 수 있는 이런 풋풋하고 어, 에너지 넘치는 그런 것들을 조금 그려내고 싶었고요. 풋풋하게 나오려고 어, 살도 많이 빼고 머리도 이렇게 예쁘게 정리했고요. 최선을 다해서 좀 이렇게 풋풋함을 어, 많은 분들에게 좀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유 앞에서도 잘 웃지 않고.
열여덟의 청춘들의 우정과 사랑 이야기로 구성이 되어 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고유와 준이의 이 브로맨스 그 부분을 조금 포인트로 생각합니다. 봐봐, 이거 삐셨네.
아, 귀찮아. 고유, 진짜 귀찮아.
뻥치지 마, 좋으면서. 티빙에서 만나요.